칠 절, 질문에 칠 절 팔 절 말씀에서 비를 흡수하여는 성령 즉 구원을 받았다는 뜻 같은데 가시와 엉겅퀴를 내면 불사름이 되리라는 말씀은 구원받은 사람도 신앙생활에 열매가 없으면 지옥에 간다는 말씀인지요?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이건 구원받은 사람을 가르친 게 아닙니다. 그래서 어, 칠 절에 땅이 그 위에 자주 내리는 비를 흡수하여 밭 가는 자들의 쓰기에 합당한 채소를 내면 하나님께 복을 받고, 땅이 그 위에 자주 내리는 비를 흡수하여, 비는 하나님의 은혜를 가르칩니다. 예. 때를 따라 예, 비를 내려서 어, 하늘에서 비가 내려서 그 헛되이 돌아가지 않고 예, 만물이 자라게 하고 열매를 맺게 한다고 그랬잖아요. 이사야서 오십오 장에 있는 말씀대로. 예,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를 그 비라고 표현한 거예요. 응? 그리고 그 비를 흡수하는 이 땅은 사람 마음 상태를 가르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씨를 땅에 뿌리는, 씨 뿌리는 비유에도 그 어, 길바닥 같은 땅이라든지 돌짝밭 가시덤불 좋은 땅은 그 말씀을 받는 사람들의 마음 상태를 가르치잖아요. 여기도 비가 내리는데 그 비를 흡수하는 그 땅은 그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는 마음 상태를 가르치는 거예요. 응? 자, 비가 내리고 그 비를 흡수를 해서 받아들이긴 했는데 그 밭이 에, 밭 가는 자들의 쓰기에 합당한 채소를 내면은, 합당한 채소를 낸다는 것은 어, 뭐 열매 있잖아요. 열매도 채소입니다. 예. 그 밭 가는 자들은 농부죠. 농부가 원하는 좋은 열매를 맺으면은 그 복을 받고, 이 밭 가는 사람은 누구? 하나님이시잖아요. 하나님은 농부예요. 예. 이 세상은 하나님이 경영하는 농장과 같아요. 하나님이 여기다가 은혜를 주셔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 영혼이 구원을 받고 구원받은 이후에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 수 있는 모든 신령한 은혜를 다 주시는데, 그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합당한 열매를 맺으면은 하나님께 복을 받는다는 것은 영원한 생명도 받고 영원한 천국도 들어가고 신령한 하나님의 축복을 받잖아요. 근데 만일 가시와 엉겅퀴를 내면은 비를 흡수하긴 했는데 주인이 원하는 좋은 채소라든지 열매를 맺히는 것이 아니라 가시, 가시와 엉겅퀴를 낸다는 것은 이거는 주인을 괴롭게 하는 거예요. 이건 대적하는 거예요. 오히려 하나님을 대적한다 거예요. 이스라엘 민족들은 그들은 하나님께로 모든 은혜를 다 받았어요. 그런데 그들은 하나님께 좋은 열매가 되진 것이 아니라 가시 엉겅퀴를 냈어요. 이사야서 오 장에 보면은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었는데 덜 포도를 맺혔다.
그래서 그 포도원을 어, 그 울타리를 헐어버리고 다 그냥 짓밟아버리라 그래. 예. 이방인이 넘겨줘버라. 예. 좋은 열매 맺기를 바랐더니 덜 포도를 맺혔다. 하나님의 은혜는 신령한 은혜, 구원받을 수 있는 은혜, 모든 신령한 축복을 다 주셨는데 그들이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열매를 맺으면 좋겠는데 오히려 그들이 하나님을 대적했잖아요. 그래서 엉겅퀴를 내면은 버림을 당하고 저주함에 가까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래서 하나님께 버림을 받고 저주를 받고 어? 마지막 불사름이 된다. 이거는 영원한 심판입니다. 지옥불에다가 던져버리는 거예요. 이거는 구원하고는 상관없는 거예요. 구원받은 사람이 어떻게, 에? 하나님께 버림을 받고 저주를 받고 불사름을 당하고 합니까? 그렇지 않죠. 이건 구원 아니에요. 음, 구원받지 않은 상태를 가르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어, 히브리인들 중에서 그 하나님의 은혜가 그들에게 주어졌지만은 어, 믿으려고 하다가 다시 유대교로 돌아가는 사람들에게 너희들이 만일 끝까지 그리스도를 배척하면 너희는 하나님 앞에 엄한 심판을 받을 줄 알아라 하는 그에 대한 경고입니다. 예. 이 경고는 우리에게도 해당돼요. 예. 만일 믿는 척 하다가요, 예. 확실한 믿음을 가지지 않고 믿으려면 확실히 믿고 확실히 구원받았으면 확실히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야 돼요. 예. 그래서 말씀대로 구원받았으면 말씀대로 살아야 되는데 구원은 말씀대로 받았다고 하는데 살아가는 생활은 말씀대로 안 사는 걸 보면은 그건 좀 이상해요. 그러면 말씀대로 구원을 받았는지 그거 다시 또 해, 확인해 봐야 될 일입니다. 예? 구원은 받았는데 하나님을 향한, 향한 에, 좋은 열매가 맺히지 않고 오히려 우리의 생활 속에 가시 엉겅퀴가 나고 에, 밭가는 주인에게 합당한 채소를 내지 못하고, 즉 에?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 앞에 합당한 열매를, 열매가 되지 못하고 오히려 하나님 앞에 욕을 돌리고 잘못되면은 예, 그 생명 하나님께 받은 정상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제대로 받았는지 생명을 받았는지, 예, 그렇지 않고 도리어 여기 말한 대로 예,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욕보이는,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는 배척하는 죄를 범하고 그럼으로써 하나님의 더 큰 심판을 어, 받을 사람이 아닌지 하는 것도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 전체적인 풀이를 간략하게 해달라 그랬는데 간략하게 아니라 자세히 얘기해 줬어요. 됐죠? 들은 사람이 또 다음에 또 물으면 큰일입니다. 이게 또. 예? 이거는 첫째 히브리인 입장에서 이 말씀을 배워야만 쉽게 이해가 될 겁니다.